반갑습니다, 여러분. 능실중학교 이 학년 체육 담당 성희재입니다. 네, 앞서 영상을 시청하고 왔을 텐데 음, 다들 즐겁게 봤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음, 선생님도 영상을 만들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을 어떻게 어, 소개하고 어떻게 선생님을 보여줘야 될지 열심히 고민하고 음, 음, 생각하면서 영상을 음, 만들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어, 선생님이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즐겁게 영상을 봤을 거라 어, 생각하면서 오늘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목차를 보면 어, 일, 이, 삼 학년 체육 선생님을 소개하고 어, 우리 학교 체육 행사, 그리고 수업에서 어, 실천 및 참여, 그리고 원격 수업 소개, 그리고 준비물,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학기 수업 종목 및 평가에 대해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하고 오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 학년 박영미 선생님입니다. 어, 박영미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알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박영미 선생님은 항상 여러분들 위해서 음, 열심히 노력하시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항상 박영미 선생님 보면 음, 항상 친절하고 감사하다고 음, 그렇게 선생님한테 대해주시면 음, 선생님도 아마 여러분들한테 더 잘 해주실 거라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음, 어, 선생님 말씀 잘 듣고 학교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음, 오늘 목소리의 주인공인 어, 저인데 저는 영상에서 뭐 다 소개를 했기 때문에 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삼 학년 오영민 선생님입니다. 어, 오영민 선생님은 어, 학교에 이번에 처음 오셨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잘 모를 거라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오영민 선생님 만나게 되면 어, 좀 친절하게 선생님 대해서 선생님과 좋은 어떤 관계를 맺고 학교 생활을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우리 학교 체육 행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학교 체육 행사는 체육 대회와 학교 스포츠 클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현재 체육 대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음, 취소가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어, 친구들이 많이 아쉬워할 것 같은데 어, 내년을 기약하며 어, 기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너무 아쉽습니다. 네, 다음으로 학교 스포츠 클럽인데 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재 잠정적으로 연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 허나 좀 코로나 사태가 조금 완화가 된다면 음, 그때 가서 어, 선생님들과 좀 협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즐거운 스포츠를 좀 즐길 수 있도록 어, 노력할 테니까 어, 너무 낙심하지 말고 조금 기다리면서 음, 코로나 상황을 좀 지켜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수업 실천 및 참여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음, 선생님이 적어놓은 글귀처럼 어, 현재 뜨거운 열정보다는 어, 지속적인 열정이 더 중요하다라는 음, 어떤 메시지 선생님들이, 선생님이 전달을 하고 싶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어, 이런 것을 어, 선생님이 바라는 것처럼 선생님 또한 어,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인 열정을 보일 테니 음, 수업에서 음, 선생님과 즐겁고 재미있는 음, 체육 수업을 함께 진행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원격 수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쪽에 차시별로 음, 선생님이 구분을 해놨는데 일 차시는 저번 주에 진행이 된 거기 때문에 음, 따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 두 번째 차시부터 이제 오늘 이 두 번째 차시인데 어, 오늘 유산소 어, 홈트레이닝 일 회 어, 만보기를 통해서 천오백 보를 걷고 이것을 음, 스크린샷을 통해서 과제를 제출할 수 있도록 어, 하는 방법으로 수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차시에는 스포츠 인성교육에 관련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텐데 어, 스포츠가 여러분에게 주는 메시지가 어, 단연 경쟁과 승리만이 다가 아닌 어, 스포츠를 통해서 어, 배려와 존중하는 마음과 자세를 익히고 어, 스포츠로 정말 어, 하나가 된다라는 어, 그런 메시지가 담긴 음, 그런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사 차 시에는 유산소 홈트레이닝 이 회차로서 어, 이천 보를 걷고 똑같이 스크린샷을 통해서 과제를 제출하는 음, 방법으로 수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또한 미세먼지 예방교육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설문에 참여하, 참여하고 어, 이것을 제출하는 방법으로 어, 과제를 수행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 차 시에는 음, 유산소 홈트레이닝 삼 회차로서 이천오백 보 어, 음, 걸음을 걷고 음, 또한 스포츠 스타 성공 스토리를 영상으로 시청한 후에 음, 이것 또한 과제를 제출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육 차 시에 근력 및 근지구력에 대한 홈트레이닝을 실시하고 어, 심폐소생술 영상을 시청한 후에 과제를 제출하는 방법으로 수업이 음, 진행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일 학기 수업 종목 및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사월에는 음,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원격 수업이 육 주차, 육 차시로 네, 실시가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오월에는 어, 홈 트레이닝이라고 선생님이 적어놨는데 음, 이것이 만약에 음, 코로나가 좀 더 빨리 진정이 된다면 홈 트레이닝이 아닌 음, 학교에서 그냥 이 타바타 음, 트레이닝 다섯 동작을 음, 자기가 선정해서 어, 이것을 동영상을 찍어서 선생님이 평가를 하려고 계획 중이기 때문에 어, 이것은 좀 차후에 다시 한번 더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어, 그때 상황에 맞게끔 음, 수업이 진행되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유월에는 스포츠 스태킹이 실시되고 네, 칠월 달에는 줄넘기, 그리고 팔월 달에는 학급 활동으로 현재 음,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음, 수업 준비물에 대해서 가볍게 설명할 건데 어, 선생님이 저번 주에 보니까 출석률로 확인했을 때 음, 뭐 준비물에 대한 부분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오늘 이제 시작되는 만보기 어플에 대해서는 어, 다음 페이지에 선생님이 더 설명을 자세하게 해놨으니까 어, 그것을 좀 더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보기 어플을 이제 다운받아서 이제 우리가 음, 걸음수를 측정할 건데 이 페이서라는 음, 어플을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과제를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어플을 다운받지 못한다면 음, 핸드폰 내에 건강 관련된 음, 그 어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해서 걸음수를 측정할 수만 있다면 음, 그것을 사용해도 무관하니까 음, 그 어플을 사용해서 스크린샷 찍어서 과제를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다운로드를 받는 방법을 좀 더 설명하면, 음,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기타 다른 휴대폰이든 이 페이서라는 앱스토어에서 이것을 치게 되면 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음, 이것을 다운받아서 여러분들 음, 실시하면 음, 거기 걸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네, 요거 다운받아서 이제 과제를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네. 예, 과제를 수행한 후에 이제 스크린샷으로 여러분들이 과제한 것을 선생님한테 이제 올려주고 선생님이 그걸 확인할 건데, 어, 먼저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을 활용해서 어, 현재 온라인 강의를 듣는 친구들은 어, 선생님 체육 클래스에 들어가게 되면 과제 제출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어, 이 항목에서 어, 항목을 들어가게 되면 음, 여기 등록하기라는 네, 또 항목이 또 나오게 되는데, 이때 학번과 이름을 꼭 적고서 어, 파일 첨부에 여러분들이 음, 스크린샷 사진을 올려주면 선생님이 그것을 확인하고 음, 여러분들이 과제 수행한 것을 선생님이 음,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핸드폰에서 이제 과제 제출하는 방법인데, 어, 방법은 동일합니다. 과제 제출 항목에서 음, 등록하기라는 음, 항목을 클릭하게 되면 음, 똑같이 파일 첨부로 여러분들 과제 수행한 걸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만보기 어플을 이제 다운을 받고 제자리 걸음을 통해서 어, 음, 만보기에 음, 숫자를 어, 마구마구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할 거라 생각되고, 어, 혹시 음, 자기가 즐거운 노래나 자시, 자신이 뭐 좋아하는 노래가 있다면 어, 그거 틀어놓고 어, 함께 들으면서 과제를 수행해도 되니까 좀 즐겁게 여러분들 과제 수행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